장 보고. 얼른 골랐으면 가야지.
내가 안 골랐지. 나 들고 있는 거 몰라? 파워야지. 파워를
박사연은 뭐 샀어? 우리는 딸기 샀고. 딸기 먹으면 되잖아.
그런데 딸기 씻을 수 없다며요.
화장실 있으니까 씻으면 되지. 자, 얼른 갑시다.
무슨 마이크?
오늘은 애들이 푹 자버리네요. 서희도 자고. 서우 자요?
아니요.
앉아. 서우야, 아빠 종이컵 하나만 꺼내주면 안 돼?
네.
어?
안녕하세요.
너무 늦게 도착했어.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일 놀이동산 일찍 가야 되는데.
네.
그래야 더 실컷 놀지. 이상한 거 볼 것 같은데.
아니야. 애들 이상한 거. 돼지 아빠.
뭐?
지을 만큼 지었으니까 다시 게임해야지. 아주 조금 쉬었지. 조용히 있어, 아빠.
조용히 있으라고. 조용히 있으라고.
응. 아빠는 우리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 있어?
서우요.
아니야. 아빠는 돼지. 돼지지. 돼지, 돼지. 오 녀석이는 지금도 산다.
내일은 밥 먹고 곰탕 끓여서 밥 말아서 아, 그걸 안 갖고 왔구나. 큰일 났다.
뭐?
가스를 안 갖고 왔어. 웃어.
아, 없다.
너무 늦게 도착했더니 서희하고 서연이는 자네요. 빠빠이예요.
여기 우리밖에 없어요?
예.
여기 다리예요.
다리예요.
다리예요. 해나 어떻게 생겼어요?
서우 머리처럼요.
해나 어떻게 생겼어요?
서우 머리처럼요. 여기는 할머니가 여기 있어요.
할머니, 난 닌자.
넌 왜 닌자야? 뒤에 큰 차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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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저거 버스인데?
나 저기 있는 거 뱀인 줄 알아서 제 방금 뱀.
이구아나예요?
근데 진짜 이구아나면 반전인데?
와, 이거
아, 이구아나 아니라 아나콘다. 이구아나는 도마뱀이잖아.
하나고산. 하나고산.
이구아나는 도마뱀이잖아, 아빠.
아빠, 우리 집에 도마뱀이
이구아나?
아주 큰 뱀은 아나콘다 뱀이야.
아, 맞다. 아나콘다.
아빠 이름 조대우, 조대우, 조대우.
이구아나 여기.
내가 해야지.
밥 먹게.
올라가래요.
올라가.
멀어져야 돼요. 안녕. 가져오지 말 걸 그랬어요. 얘가 쓰고 있어요. 딸기 먹기 전에 물 먹고 먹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다 일어났으니까.
진행시켜 딸기 잡기 작전. 신선한 딸기를 고른다.
다리, 다리.
신선한 딸기를 골랐다.
같이 내려, 다리.
벚꽃님이 여기 왜 있는지 도통 모르겠. 딸기님이에요. 딸기는 소리가 안 나요.
서연아, 아빠 휴지 좀만 떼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게 조금 떼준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서희 뭐해?
넷. 언니 한 개 먹었어?
응?
내 소원이랑 지금 먹을래. 한 개 먹네.
나 한 개도 안 먹었어. 서원이한테 하나 줬어.
요즘 저렇게 셀카를 찍으십니다. 박서연 씨는.
어머.
서희 너 좀 멀리 가봐. 딸기로 이쁜 이거 우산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우산으로 내가 덮어주면 서희 네가 저 멀리서 하고 있는 거야. 야, 아니야 그만해 이제. 안 찍을래.
응, 미안. 진짜 안 찍어?
아 뭐해?
맞지?
아, 손 아파. 씹을 거야.
아니 내놓으라니까? 아 내놔.
똥머리.
저희가 내 폰에 안 내놔요.
아니야. 이거.
맛있는 딸기, 특별한 딸기, 맛있는 딸기 주세요.
날개. 살려주세요.
치킨,
바나나, 바나나,
치킨, 치킨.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빠다, 밥 주세요.
바나나, 바나나.
밥 주세요.
여러분,
배고파요. 배고파요.
서연아, 너 밥 어떻게 할
야?
주세요.
거야?
주세요.
밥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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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요.
주세요. 적당히. 저는 적당히요.
먹어볼게요.
박서희 너는 언니처럼이야 아니면?
적당히.
오늘은 우리 어디 가요?
놀이동산. 왜? 응.
맛있어요?
네.
네.
이거 한번 다 먹었어요.
네. 제가 지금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요.
잡잡잡아. 어머 어머. 아빠도 안 먹겠어?
아, 아빠 좋아. 아빠가 쳐다봅니다. Help me!
먹는 거 그만.
이게 이상한 일하고 있어.
파라지 않아.
아, 그만해. 네가 다 먹어야 돼, 그럼. 괜찮아?
아빠 괜찮아?
아빠.
아, 아빠 괜찮아 진짜? 피 엄청 많이 나는데? 야, 아빠 다쳤으니까 병원 가야지. 노래종사는 금지야. 아니야, 다른 살 수 있어. 가. 아, 밴드 가져올 뻔. Can never cry. Can never cry. 치킨 먹네? 아하. 밤에 치킨 먹었지? 그래서 엄마, 아빠가 먹는 거지? 엄마랑 뻔?
내가 엄마예요?
아니야? 냄새 좋네.
아이들하고 이월드를 놀러 갈 거예요. 아빠 아이들의 서연이는
안녕.
사람들이도 거의도
우리 여기 어디예요?
이월드.
이월드. 대구 이월드. 이월드. 와. 박수!
대구까지 오는데 몇 시간 걸렸죠?
3시간.
3시간. 3시간이나 걸렸대요, 대구까지 오는데.
3시간 걸려가지고는 하루 종일 자고.
하루 종일 TV 보고.
하루 종일.
아빠 이월드 왔었어요?
그치, 옛날에 왔었지.
이월드지. 옷이 때려지고 이월드지.
옛날에 왔었지.
저는 빨간 차를 갖고 있어요.
아니에요. 저것도 다 내 차예요.
저 뭐야?
뭐 잠깐 내 앞에 무슨 벌이 있었는데?
제 거예요.
거짓말.
뭐지?
왜?
나무까지가 날아다녀.
난리 났는데요? <laughs> 출발한다.
카메라 났어.
오늘도 아침을 입에 뺨을 물고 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까마귀.
너 말.
그럼 어떡해요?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얜 여자. 얜 남자.
저거 타자.
이런 제일 비싸. 야, 이것 봐봐. 야, 이것 봐봐. 짠짠 띠로 띠로 띠로로로.
아까 미쳤죠.
아 비꾸. 뚠뚠뚠뚠뚠.
안 먹죠, 서희?
못할 거예요.
뭐 하지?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
이게 단짠 단짠이지.
단짜 단짜가 뭐예요?
단짠 단짠은 달콤하면서 짠 음식이야, 맛있는 음식.
맛없어?
아니?
아빠 먹어?
아니야? 빵만 먹어도 맛있어요. 대박. 짜잔.
돌리지 말.
<laughs>
하지 마.
맛있다. 맛있어요.
그래서 재밌게 놀았어요.
아니요.
못할 거예요?
아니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뭐라는 거예요?
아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집에 안 가요. 더 놀 거예요? 아니요. 여기서 안 놀 거예요.
사슴이랑 놀아라 그러면.
거예요? 아니요, 집에 안 갈 거예요.
너 왜 사슴 똥구멍을 보냐?
Hello.
재밌게 놀았어요.
예.
여기 가면
이월드는 제가 몇 점을 줄 거냐면 100점 줄 거예요. 재밌어요. 맛있는 음식이 많고요.
서울랜드보다는
재밌습니다. 아니요, 서울랜드보다 재밌어요. 이월드가 최고예요.
이게 논란인 것 같은데.
최고예요.
이게 논란 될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닌데, 이월드가 최고예요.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뭐라고요?
좋았어요. 재밌어요.
이렇게 대구 여행을 마무리하는 거지?
빨강색 두 개는 나야.
어?
어?
대구 여행을 마무리했어요.
어? 네. 대구가 어디지?
여기가 대구야. 대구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대구 여행 마무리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디 가요, 우리?
부산 가고 싶습니다.
재밌긴 재밌지.
부산 가고 싶습니다.
부산 너무 멀어.